찬바람이 불면 내가 떠난 줄 아세요.
그죠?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헬로티비 뉴스입니다.
자, 노랫말처럼 요즘 찬바람이 불기 시작하면서 다들 창문 닫아두기 마련이잖아요.
네.
그렇지만 한겨울에도 하루에 3번, 10분씩은 꼭 창문을 열어두는 게 좋다고 합니다.
네, 환기 중요하죠. 자, 그런데 이렇게 환기 잘하면 코로나19 위험도 줄일 수 있다면서요.
그렇죠. 그럼요. 그 위험을 3분의 1까지 줄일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야, 밀폐된 공간일수록 감염 가능성이 높으니까 환기는 필수겠습니다.
네, 특히나 음식점과 같은 이 다중이용시설, 이 슬기로운 환기 생활 꼭 해야겠습니다.
네, 저희 앞서 지금 노래 들리고 있지만 찬바람이 불면 내가 떠난 줄 아세요가 원래 가사잖아요.
네.
우리는 찬바람이 불면 하루 3번, 10분씩은 꼭 창문 열기로 약속하겠습니다. 자, 헬로티비 뉴스 힘차게 출발합니다.
동두천시가 GTX C노선 동두천 연장과 조정 대상 지역 해제를 국토부에 공식 요청했습니다. 동두천의 미래를 좌우할 교통과 부동산 이슈, 국토부가 어떤 결정을 내릴지 주목됩니다.
경기도교육청이 도내 사립유치원을 전수감사해 5천 건이 넘는 비위 행위를 적발했습니다. 이번 결과는 도교육청이 2015년부터 최근까지 6년간 사립유치원 915곳을 감사한 결과입니다.
기준치를 넘는 중금속이 함유된 폐수를 불법으로 처리한 경기지역 지식산업센터 내 사업장들이 경기도 특사경에 적발됐습니다.
동두천시청에서 근무하는 20대 여직원이 극단적인 선택으로 목숨을 잃었습니다. 동두천 공직사회는 어두운 분위기입니다. 일각에서는 조직관리에 문제가 있다는 주장이 나옵니다.
동두천시가 GTX C노선 동두천 연장과 조정 대상 지역 해제를 국토부에 공식 요청했습니다. 동두천의 미래를 결정하는 이슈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네, 지자체장과 지역 국회의원이 한 팀이 돼서 같은 목소리를 내고 있는데 과연 국토부가 어떤 결정을 내릴지 주목됩니다. 이지훈 기자입니다.
동두천시는 70년 동안 안보로 희생했기 때문에 국가에서 적극적으로 지원해 줄 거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제가 GTX C노선을 위해서 경기도에도 보고했고 국무총리 보고했습니다.
정부의 정책적인 판단과 그다음에 또 시공사 또 시행사들의 그런 노력이 함께 해준다고 하면은 불가능한 일 아니고 또 현실화 시킬 수 있다고 보고 있고요.
지역 단체장과 국회의원이 한 목소리로 외치는 GTX. 시민의 염원까지 더해져 11만 서명부가 국토교통부에 전달됐습니다.
GTX-C 노선 동두천 연장안은 현재 양주 덕정까지 계획돼 있는 GTX-C 노선의 북쪽 종점을 동두천역까지 연장해달라는 요구입니다. 동두천시는 노선 연장에 총 530억 원이 들어갈 것으로 예상된다며 이 돈을 전액 부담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자체 용역에선 경제성과 수익성이 충분한 것으로 나왔다고 밝혔습니다. 관건은 국토부와 민간 사업자를 설득할 수 있느냐입니다. 국토부 노형욱 장관은 GTX-C 노선 동두천 연장에 대해 민간 사업자가 제안할 경우 적극 검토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동두천시는 최근 민간 사업자와 접촉했습니다.
사업비에 대한 부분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저희 의지를 좀 전달할 예정이에요.
시는 최대한 내년 안에 노선 연장을 확정시킨다는 계획이지만 늦어도 준공 전에는 반드시 실현시킨다는 입장입니다.
최근에 집값이 폭등한 동두천시가 조정 대상 지역으로 지정됐습니다.
올 상반기 동두천시의 아파트 평균 매매 가격 상승률은 35.4%, 경기도 31개 시군 중 가장 높았습니다. 정부는 동두천 부동산 시장에 과열 조짐이 보인다며 지난 8월 27일 동두천을 조정 대상 지역으로 지정했습니다. 이후 거래는 급감했고 일부 단지에서는 가격 하락세가 나타났습니다.
뭐 7, 80 막 떨어진 상태에서 조금 오는 거니까 이제 정상 가격으로 왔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그 상태에서 조정을 좀 묶어버리면 어떻게 되는 거냐면 정부 정책은 그렇잖아요.
동두천시는 국토부의 조정 대상 지역 해제를 요청했습니다.
동두천이 계속 주택가격이 하락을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게 일시적으로 여태까지 하락됐던 것들이 한 번에 오르다 보니까 이제 상승률 폭이 매우 컸던 거고요. 그 국토부의 그 기준에서는 그 여태까지 하락됐다라는 그런 기준들을 보진 않거든요.
지역 국회의원인 김성훈 의원도 국토부에 같은 요구를 했는데 양주시의 경우 지역 국회의원이 국토부의 규제 해제를 강하게 요청하자 일부 받아들여진 바 있습니다. 동두천을 흔드는 교통과 부동산 이슈, 국토부가 어떤 결정을 내릴지 주목됩니다. 헬로TV뉴스 이재훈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경기도교육청이 도내 사립유치원을 전수감사해 5천 건이 넘는 비위 행위를 적발했습니다. 이번 결과는 지난 2015년 10월부터 올해까지 6년간 도교육청이 사립유치원 915곳을 감사한 결과입니다. 감사 결과 모두 5,500여 건의 지적사항이 나왔고 이 중 384건은 운영자 등에게 신분상 징계 처분이 내려졌습니다. 이 가운데 도교육청은 감사를 거부한 21개의 유치원에 대해 수사기관 고발 조치를 했습니다.
기준치를 넘는 중금속이 함유된 폐수를 불법으로 처리한 경기 지역 지식산업센터 내 사업장들이 경기도 특사경에 적발됐습니다. 경기도 특별사법경찰단은 최근 도내 지식산업센터 안에 있는 40개의 사업장을 대상으로 점검을 벌여 물환경보전법을 위반한 8개 업체를 적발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들 업체가 위반한 건수는 무허가 폐수 배출시설 운영 등 모두 5건입니다. 코로나19 시대 지역화폐가 소상공인들의 산소 호흡기가 돼주면서 경제 방역 효과를 톡톡히 내고 있는데요.
네, 정부가 내년도 지역화폐 발행 예산을 80% 가까이 대폭 줄이겠다고 밝혔습니다. 지역 상인들은 예산 확대를 호소하고 있습니다. 최창순 기자입니다.
전통시장에서 물건을 사고 결제는 이 지역에서만 쓸 수 있는 지역 화폐로 합니다. 10% 할인 혜택 때문입니다.
10% 정도 할인 혜택이 있다 보니까 상당히 크죠. 요즘같이 저금리 시대에서는 엄청난 혜택인 것 같아요.
사용처가 전통시장과 연매출 10억 원 이하의 소상공인으로 제한된 경기 지역화폐. 코로나로 어려움을 겪는 지역 상인들에겐 산소 호흡기와 같습니다.
시장에 사람들이 많이 안 나오잖아요. 지역화폐 쓰러 나오는데 지금 지역화폐 때문에 우리 상인들이 소상공인들이 굉장히 살고 있어요, 시장이.
올해 경기도 지역화폐 발행 목표는 4조 6천억 원, 지난해 대비 2배가 넘는 규모입니다. 하지만 내년부터는 정부가 지역화폐 예산을 대폭 줄이겠다고 밝혔습니다. 지역화폐 지원은 한시적인 사업이라며 예산의 77%를 줄이겠다고 한 겁니다. 경기도의 내년도 지역화폐 발행 지원 규모도 5조 4천억 원에서 1조 4천억 원으로 줄어 자체 예산 확보에 나서는 등 지자체 부담이 커지고 있는 상황. 경기도 상인연합회는 지역화폐가 영세 자영업자의 매출에 절대적인 영향을 준다며 국회를 찾아 지역화폐 예산을 증액해달라고 호소했습니다.
지역화폐라는 경제 백신이 2020년에도 이어질 수 있게끔 정부 예산을 지자체 수에 맞게 증액하여 주시기를 70만 경기도 상인을 대표하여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지역화폐 예산 축소를 반대하는 소상공인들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는 가운데 국회는 내년도 예산안 심사에 돌입했습니다. 경기GTV 최창순입니다.
동두천 시청에서 근무하는 20대 여직원이 극단적인 선택으로 목숨을 잃었습니다. 동두천 공직사회 밝은 분위기일 수 없습니다. 잇따른 동료들의 극단적 선택에 대한 빈자리에 더해 그에 따른 책임감 때문인데요.
네, 그래서 시의 역할이 그 어느 때보다 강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동두천시 의회의 김운호 의원을 연결해 관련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자, 지난 9월에도 이미 동두천시에서는 극단적 선택을 한 공무원 소식이 보도가 된 바 있습니다. 자, 올해 또 한 명의 공무원이 지금 또 극단적 선택을 했는데요. 자, 동두천시 자체에서 이번 사태 먼저 어떻게 수습하고 계십니까?
네, 너무 갑작스럽고 이 극단적인 결과에 이 모든 공직자들이 충격을 받았고 아직도 이 사건으로 인한 충격이 가시지 않고 있습니다. 또 이 사건 발생과 동시에 유족 측과의 갈등 문제로 집행부에서는 어떠한 조치도 못 취했고 지금까지도 어떠한 형태의 추모도 없었고 또 향후 유족 측의 법정 소송 결과에 따라 이 수습 여부가 결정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유족 측과의 갈등까지 더해지면서 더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는 상황이 좀 충분히 이해가 되면서도 또 한편으로는 동두천시의 대응이 조금 아쉽다 이런 반응들도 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무래도 갑작스럽게 발생된 사건에 대해 이 집행부에서는 사건 발생자 신원을 좀 보호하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유족과의 마찰도 있다 보니까 유야무야 지금까지 어떠한 추모 행사도 없었고 또 그 흔한 그 부고 문자조차 없었다는 것이 이 많은 아쉬움으로 남았습니다. 그리고 이 사건 결과에 관계없이 이 황망하게 떠나신 고인에 대한 예를 갖추어야 하는 것이 옳다고 보고요. 이런 식으로 덮기에만 급급한 모습을 지켜보는 많은 공직자들이 이 마음을 아프게 했다는 것은 사실입니다.
예, 공무원들의 극단적인 선택, 비단 동두천시만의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 자, 이 때문에 근본적인 배경을 파악해야 대책을 마련할 수 있다는 지적이 나오는데요. 이에 대해서는 어떤 의견이십니까?
과거에 비해 갑자기 비대해진 공무원 집단의 예견된 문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공무원 사회 특성상 길게는 수십 년 동안 얼굴을 마주해야 하는 업무적 성격상 이 상처를 드러내기보다는 덮기에 급급했고 또 최근 들어 이 국내에도 보면 크고 작은 문제들이 발생하면서 문제의 심각성을 인식하는 것 같습니다. 어떠한 장치로도 이 직장 내 괴롭힘이나 따돌림을 방지할 수는 없다고 보고요. 무엇보다도 의식 개선이 먼저라고 보고 있습니다. 직장 내 이 크고 작은 캠페인을 통해서 서로를 배려하는 문화 확산만이 문제 해결을 풀 수 있는 실마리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예, 오늘 관련 말씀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동두천시의회 김은호 의원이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경기도의회가 농업인이 작업 중에 겪게 되는 각종 안전사고들을 미리 예방하고 안전시설을 마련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조례안을 제정했습니다. 농정해양위원회 소속 이명동 의원이 대표 발의한 농업작업안전재해 예방 및 지원에 관한 조례안은 안전사고를 예방하기 위한 것으로 농업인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기 위한 목적으로 제정됐습니다. 이번 조례안은 농업작업 수행 과정에서 벌어질 수 있는 각종 안전사고에 대한 교육과 훈련을 시행하게 되며 농업인 안전재해 보험 지원 사업을 통해 사고 발생 시 보상받을 수 있는 근거를 마련했습니다. 경기도의회는 이번 조례안을 통해 농업인을 위한 사회적 안전망을 구축하고 손상률을 최소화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재해 같은 거 우박을 맞았다든가 농가 피해만, 농작물 피해만 이렇게 보상을 해주는데 농업인들이 피해를 입었다. 그다음에 시설 피해를 입었다. 이런 건 전혀 보상이 안 되기 때문에 이런 거를 우리 경기도에서도 먼저 조례로서 그분들한테 지원도 해주고 그다음에 안전관리 같은 거 이제 교육도 좀 시키고.
의정부시가 추진한 흥선마을 도시재생사업이 2021년 국가균형발전사업 우수사례에 선정됐습니다. 이 사업은 마을에 방치된 공가와 폐가를 리모델링해서 주민 소통 공간으로 만든 사업입니다. 이곳에서는 마을 축제가 개최되는 등 도시재생과 공동체 활성화에 기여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올해 국가균형발전 우수사례 시상식에는 의정부 흥선마을 사업을 포함해 총 18개 사업이 우수사례로 선정됐습니다. 의정부 학대 피해 아동 쉼터가 오는 12월에 문을 엽니다. 학대 피해 아동 쉼터는 학대 피해 아동에게 치료와 숙식을 제공하는 비공개 시설입니다. 시는 전용 면적 120제곱미터 규모의 공동주택으로 매입해 실내 인테리어 리모델링 공사를 하고 있으며 12월 개소를 앞두고 쉼터를 운영할 위탁법인을 모집 중입니다.
예, 오늘 저희 헬로티비 뉴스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